시그니아 보청기, 시그니아의 보조기기 급여 제품의 모든 것 시리즈 두 번째, 보조기기 급여 제품 모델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2021년 개정된 보청기 보조금 지원 정책에 맞춘 청각장애인 급여 전용 모델은 15종인데요. 귓속형은 고막형, 외이도형, 초고막형 세 가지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고막형 인시오 시리즈 5개, 외이도형 인시오 시리즈 4개, 초고막형 인시오 시리즈 1개로 총 10가지 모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픈형은 4개의 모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픈형 퓨어 시리즈 3개, 오픈형 셀리온 시리즈 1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귀걸이형은 모션 SP 3PX 1개의 모델로 귓속형, 오픈형, 귀걸이형 3가지 타입 도합 총 15종의 모델이 보조기기 급여 전용 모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시그니아의 보조기기 급여 제품 15종의 모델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편 시그니아 보조기기 급여 제품의 특징, 프라임엑스 플랫폼에 대해서도 기대해 주세요.